오, 골이야? <laughs> 나이스 골! 오! 다쳐. 얼른 복귀. 공은 멀리 갔습니다. 사라졌습니다. 오, 아프겠다. 아파. 안녕하세요. 인사하기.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 오, 의자! 오, 의자! 좋아, 좋아. 안녕하세요.
제가 줬어요.
예, 고맙습니다. <laughs> 예. 안녕하세요.
아, 뭘 줄 게 없네. 우리 저기
의자 탔어요, 의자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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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반가워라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오, 형구 씨 언제 왔지? 안녕하세요.
나 찍지 마요.
왜?
옷이, 옷이, 옷이.
괜찮아. 메인 모델이야. <laughs>
찍지 마요. 찍지 마요. 계속 찍어줘요.
어, 감사합니다.
나밖에 없지.
역시, 역시 사무장님밖에 없어.
아유. 거기 메인 모델 하지 마요. 왜 그러냐면은 잘생긴 사람 중에 저기 송철영 같은 사람, 여기 형님 같은 사람.
왜 이래. 메인 모델의 기준은 내가 정해요. <laughs>
잘해주는 사람?
어, <laughs> 나한테 잘하는 사람.
그러니까. 아이, 참. 멘트도 재밌게.
오십 명이 되시 열이 열다섯 명이 뭐니?
<laughs>
핸드폰 갖고 와. 빨리 다 챙겨.
빨리 가져와. 빨리 가져와.
어떻게 하는 거야?
어,
엄지만 누르면 돼요.
그 재수 씨가 막 이렇게 똑같은
어, 홍보 잘하신다. 좋아, 좋아, 좋아.
홍보대사.
오, 좋아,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요. 잘하고 계십니다. <laughs>
그래, 해갖고 와이프 것도 하고 좀 해줘. 해. 그럼 우리 에프씨가 또 밴드에도 올라오고 좋잖아. 심심하면 한 번씩 보고.
당연하지. 그러니까.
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재밌어.
여기 나오잖아.
예리미천국.
좋은 차, 좋은, 좋은 자전거들은 다 있더라고 그게.
야, 대꾸하지 마라 그냥.
대꾸하지 마요.
뭐 일일이 다 그걸 대꾸를 해.
<laughs>
에이, 빨리 밴드 들어가서 그거 누르고 하면 돼.
차 온다, 차 와. 연습은 네 명만 하는 거야?
안녕하세요. 안 주면.
내 거라도 주시면 된다고.
오, 역시, 오, 멋있다. 감동 멘트.
몰라. 찬조 열 개 할지도 몰라.
<laughs>
바꾸 더블로 가.
어, 어, 그게 더 좋아. 따, 더블. <laughs>
방석이 편해야지.
오.
아니 근데 형 이거 전, 전 회원 다 주려면은 아직도 열 몇 개.
안녕하세요. 그러겠네. 모자라겠네.
그거는 저기 회비로 사서 사 나중에. 아, 본다고? 응. 야, 가끔씩 좀, 야, 자주 좀 나와.
자주 나오세요.
응. 가, 기서가.
아, 역시.
누구누구 받은 거야? 거의 다, 아니, 나오는 사람은 거의 다 받았어.
의자 있으니까 좋네. 너무 이쁜데? 의자.
이제 신입.
오, 무지개 의자.
완엽이하고
앉아있으니까 이뻐.
또 호정이 감독. 아니, 그다음에 감독, 저, 단장. 단장. 여섯 일곱 명, 일곱 명. 한 명 더 있는데, 일남이 형.
들어가 가.
가만 있어. 어! 그러면은 들어가. 이제 그 사람들 시켜야지.
좋다, 좋다.
잘 찾아봐.
찾아야 돼, 찾아야 돼. 뒤집어 까야 돼.
아, 번호 붙여놨어요?
야, 번호 먹어.
어.
오!
번호 다 붙였어.
오, 센스 있다.
어, 이거 있다, 있다. 거기다 갖고 가.
오, 센스 있어. <laughs>
아니, 둘이 같이 돌려야 돼, 같이.
같이 동시에 하시면 돼요.
너 못해.
오!
오,
이게 뭐라고? <laughs>
그거 박수 치는
그니까 이게 뭐라고?
몰랐어?
그니까.
나 한참 헤맸어.
들어가세요.
나 한참 헤맸어. 못 찍겠더라 저거. 나도 이게 지금 이게 어떻게 하나 이거. 나 너무 많이 찍으면 안 돼. 스타 되면은.
네.
아, 형님 옆에 있으니까 카메라가.
<laughs>
야, 일로 와.
재밌어. 아, 거기 가도 다 찍혀요. <laughs> 웃겨.
아, 일용이 형.
뭐라 안 우리가 뭐라
영기야! 영기야, 창렬이 저쪽으로 서 있어야 돼.
오! 오! 골이야! 오! 역시 단장님 멋있어. 너무 쉽게 넣으시는데? <laughs> 늠름하구만. 늠름하셔. 어, 어, 오, 안 뺏겼어. 오, 슛! 나이스 슛! 우와우. 잘한다. 오. 우와. 이게 들어가네. 헐. 헐. 아이고야. <laughs> 아이고야.
슛! 아, 늦었다. 오, 골. 오, 빠르신데? 따봉 한번 했다, 따봉.
뒤에 잡아줘, 뒤에.
물러서야지, 물러서야지, 한 사람 물러서야지, 물러서야지.
야, 골키퍼한테 뒤로 빼. 그렇지. 야, 천천히 보고.
오, 나이스. 오, 죽이네. 잘하는데? 우와. 아까비. 골 들어가는 줄 알았네. 지금요? 다섯 시 오십 분이요. 다섯 시 오십 분. 왜, 왜, 왜? 왜, 왜? 아파. 아, 걸렸다고.
아깝겠다. 잡았다. 아이쿠. 쏴. 우와. 멋있었는데. 우와. Good. 완엽이 형 good. 잘 주셨어. 올! 어! 아까비. 뭐라고? 업이에요? 아, 속상하게. 똑땅해. 똑땅해, 똑땅해.
코치님 당황하셨어요?
코치님 당황하셨어요? 너무 많이 나와서 당황하셨어요.
체크를 안 하고 나와서
아, 체크 안 하고 와서 당황하셨어요. <laughs> 아이, 놀라워라. 이렇게 많은 인원이 이러면서. <laughs> 세수하기. 오늘은 물 색깔 괜찮은데요? <laughs>
오기 전에는
아, 관종님? 오케이.
아까 오기 전에는 안 정확하고 다리도 풀리고 막 넘어지고 했는데 어, 뭐 우리가 힘들었는데 연속골을 넣는 거야.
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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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완전 우사인 볼트는 엄청 빠르시던데? 주문이 들어왔어요?
일단 골을 넣고 시원하게 해가지고.
와, 근데 되게 멋있더라고.
우린 잘 못 뛰면 카메라를 들이대야 돼.
아, 오케이, 좋아요. 집중적으로 카메라 들이대기. <laughs> 어, 오늘 잘 뛰셨어. 그니까, 와, 오늘 몇 골 넣은 거야? 해트트릭이에요? 역시 카메라 빨이건. <laughs>